오에이비하고 오에이비와 오비씨가 닮았고 오비씨하고 오비씨하고 오씨디가 닮은 거죠. 그러니까 닮은 거니까 이 닮은 게 이런 식으로 이 길이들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닮은 도형의 비가 잡힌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일정한 비율로 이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닮은 비라는 말, 비율이라는 것은 일정한 비율이라는 말이에요. 그럼 일정한 비율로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 그러면 오에이 길이가 팔이에요. 그러면 오비의 길이가 십이에요. 그러면 팔 대 십이로 일정하게 늘어난다 이 말이 되겠죠 지금. 그러면 닮은 비가 팔 대 이다, 십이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이거의 길이는 이거의 길이는 십이에서 십이에서 팔 대 십이니까 팔분의 십이를 곱해라 이 말이 되겠죠. 또 이 길이에 대해서 또 이 길이는 오디의 길이는 이 길이 십이 곱하기 팔분의 십이에서 또 팔분의 십이를 곱해라 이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 약분되면 사로 약분되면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삼이 되죠. 여기도 사로 약분되면 이가 되고 여기는 삼이 되겠죠. 그러면 이건 사를 약분시키면 여기는 삼이 되겠습니다. 그럼 삼을 세 번 곱한 결과가 되겠죠. 오디는. 그래서 답은 이십칠이 답이 되겠네요.